대한민국 정책브리핑. 문 대통령 G7 정상회의 참석, 선진국 반열에 올랐다는 의미. 민주주의 국가이자 기술 선도국인 한국의 격상된 위상에 대한 평가. 청와대 브리핑. 청와대가 12일 문재인 대통령의 주요 7개국 G7 정상회의 참석에 대해 주요 경제들의 협의체인 G20을 넘어 G20를 넘어 글로벌 리더인 G7 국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선진국 반열에 올랐다는 의미라고 강조했다. 청와대는 이날 우리나라는 G7 정상회의에 2년 연속 초대됐으며 특히 올해는 권역별 주도국 4개국만을 소수로 초청했다면서 이같이 밝혔다. 청와대는 G20는 선진국과 개도국의 경제중심 협의체임에 반해 G7은 선진국들 간의 협의체로 국제경제 및 정세, 글로벌 현안을 실질적으로 주도하는 회의에 책임있는 선도 선진국 중 하나로 참여하는 의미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코로나19 발생 이후 최초의 대면 다자 정상회의이자 경제회복과 기후변화 대응 등 시급한 국내 현안에 대한 대응책을 마련하는 이번 G7 정상회의에 초청된 것은 민주주의 국가이자 기술 선도국인 우리의 격상된 위상에 대한 평가라고 강조했다. 또한 동시에 보건, 기후변화 등 당면한 국제 현안 대응에 있어 우리 국력과 위상에 걸맞은 역할과 책임, 재정적 기여 등을 해달라는 국제사회의 기대가 반영된 결과라고 덧붙였다. 청와대는 이어 글로벌 현안에 대한 후발 추격 국가 위치에서 G7과 대등하게 현안 해결을 주도하는 선도 국가 위상으로 전환된 것을 G7 정상회의 참석의 의의로 꼽았다. 청와대는 보건, 기후변화 등 글로벌 현안 해결 노력에 세계 선도국들과 대등하게 참여해 G7 노력에 동참할 뿐 아니라 우리의 디지털 바이오 분야 경쟁력을 기반으로 한 글로벌 백신 허브로서 역할이 가능하고 2050 탄소 중립 선언 및 P4G 정상회의의 성공적 개최를 통한 기후변화 대응 노력을 선도하는 역할을 수행할 것이라고 밝혔다. 아울러 코로나로부터의 회복과 국제자유무역 질서 강화를 통해 수출 주도 우리 경제와 기업들에게 성장과 일자리 창출 기회를 확대시킬 것으로 전망했다. 청와대는 G7 정상회의 성과는 자유무역 체제 강화, 녹색 성장과 일자리 창출 기회 확대로 이어져 대외 의존도가 높은 우리 경제 구조에 도움이 되고 국민과 기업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다. 우리나라가 K방역, 디지털, 바이오 역량을 통해 글로벌 현안 해결 논의에 기여한다는 점에도 의미를 부여했다. 청와대는 보건 기후 변화 관련 국제적 대응에 우리의 K방역 경험 공유, 디지털 경쟁력을 기반으로 한 해결 방안 제시, 바이오 역량을 통해 백신 공급 확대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음을 강조하며 미국으로부터 시작된 글로벌 백신 파트너십의 확대를 모색할 것이라고 밝혔다. 글로벌 백신 파트너십의 확대. 청와대 브리핑.